넷플릭스 드라마 지옥에서 로또를 맞은 캐릭터 머머리 김정칠 웹툰 원작과 드라마에서의 설정 차이 3가지 알아볼게요. 첫째, 헤어스타일. 웹툰 원작의 김정칠은 일부 막판에 처음 등장합니다. 그는 이마가 야무지게 드러난 단발머리를 하고 있었고 뿔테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요. 말투나 표정도 좀 쎄한 게 벌써부터 빌런 스멜이 풍겼었죠. 결국 그는 정진수가 고지를 받았다는 사실을 숨겨주는 조건으로 새진리회의 2대 의장이 됩니다. 정칠은 새진리회의 교리를 다듬고 조직을 체계화시키며 교세를 확장해 나갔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단발머리 스타일을 고수했죠. 하지만 드라마에서의 정칠은 처음 등장할 땐 원작처럼 단발머리를 하고 있었지만 본격적으로 새진리회 의장으로 활동을 시작하면서 장발의 스타일로 바꿨습니다. 이 머리는 웹툰 원작 새진리회 의장단 중 한 명의 헤어스타일을 참고한 듯 보였죠. 둘째, 시연장. 원작의 정칠은 곳곳에 새진리회의 시연장을 배치해 그곳을 성지라 부르며 고지를 받은 사람들을 데려다 시연을 받게 했습니다. 작품에 드러난 시연장의 모습은 화려하지 않았는데요. 넓은 무대 위엔 의장과 죄인만 올라가 있었고 그들을 비추는 밝은 조명들만 가득했죠. 하지만 시연장엔 독특한 장치가 있었습니다. 시연이 시작될 때 뒷벽면이 열렸는데요. 이 공간으로 저승사자들이 등장하고 퇴장했죠. 시연의 광경은 라이브로 방송되었고 시청률은 무려 89%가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새진리회를 후원하는 큰손들은 이 광경을 직관할 수 있었죠. 드라마에서도 시연장이 나옵니다. 하지만 원작과 큰 차이를 보였는데요. 먼저 아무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던 세트장에 새진리회 초대의장 정진수와 아이들 그림이 그려져 있었고 바닥엔 정체모를 문양도 새겨져 있었죠. 그리고 원작처럼 사자가 등장하고 퇴장하는 공간이 없었습니다. 셋째, 뒤끝. 웹툰 원작의 김정칠은 뒤끝이 엄청나게 깁니다. 그는 작품 후반 제발로 찾아왔다 놓친 배영재 부부의 아기 때문에 화가 많이 났었는데요. 그의 충신 유지사제가 어떻게든 커버하려 노력했지만 끝까지 뒤통수에 쌍욕을 박으며 그를 나무랐죠. 반면 드라마에서의 정칠은 같은 장면 유지사제의 뒤통수에 쌍욕까지 박진 않았습니다. 좀 촐싹대긴 하지만 뒤끝은 덜했는데요. 그래도 허세와 욕망에 가득 찬 빌런임은 확실했고 참교육